반갑습니다. 제가 카톡에다가 제가 보냈거든요. 뒤에서 잘 안 보이시는 분들은 우리 교불련 카톡에 PDF 파일로 보냈으니까 보셔도 될 것 같고요. 다음, 제가 이 글을
멀리 가지 마시고.
제가 이 글을 쓰게 된 동기가 불교와 양자역학, 작년에 불광출판사에서 이중표 님이 Tibet Buddhism and Modern Physics라는 책을 한국말로 양자역학의 세계관과 불교 중관 사상의 공이 말하는 세계관의 일치, 이런 것을 얘기하면서 이야기하는데, Modern Physics하고 양자역학이 같은 건 아닌데 이렇게 같이 섞어서 쓰시고, 그래서 그러면 양자역학이란 것이 무언가, 양자역학의 핵심 원리가 뭔가, 이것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야기하게 됐습니다. 저는 양자역학을 활용해서 여러 가지 원자에서부터 고체까지 응용 파동역학 또는 Applied Wave Mechanics 또는 Quantum Mechanics 그것을 했기 때문에 불교하는 분들이 쓰는 양자역학 이런 것이 굉장히 다른 트랙에서 쓰시는 것 같아서 이야기를 한번 하는 것도 좋겠다 싶어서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본 핵심, 양자역학의 핵심 원리가 뭔가를 이야기하고, 목적은 양자역학의 체계하고 반야심경 체계를 제 나름대로 비교했습니다. 경북대 반야심경 한글본 번역하신 조 교수님 그 책이 참 즐겁게 써 있어서 이런 일을 할 수 있게 됐고요. 그래서 방법은 양자역학이란 건 뭐냐, 이것부터 이야기를 하고, 두 번째는 반야심경에 대해서 저보다 더 많이 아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간략히 이야기하고 그들 사이에 체계상 같은 점이 무엇이 있고 다른 점이 무엇이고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우리가 양자역학 가설에 대해서 이야기한다고 하면 양자역학이라는 것은 양자역학은 가설에 의해서 우리가 알 수 없는 그 미시계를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입자와 파동설을 이야기하는 게 양자역학이 아니고 그러한 현상을 설명하는 방법으로 이것은 이론이 아니고 아직도 다섯 가지의 가설을 가지고 그것에 근거해서 미시계를 설명하고, 그게 뭔가는 모르겠지만 미시계를 잘 설명하는 가설이 양자역학이에요. 그러니까 뉴턴의 고전역학이 틀린 것이 아니고 뉴턴의 고전역학은 우리가 일상세계에서 만나는 거시적인 계에 대해서 적용하는 역학이고, 그 다음에 미시계 쪽에 가면은 그 미시계를 설명할 수 있는 무언가가 있는데 그 무언가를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지금 여기서 다섯 개의 가설을 이야기하는데 나머지 한 개는 스핀의 문제가 있는데 우리가 다섯 개만 얘기해도 될 것 같아서 다섯 가지만 얘기합니다. 그러면 양자역학의 가설의 가장 출발점이 뭐냐면 이 우주에 있는 모든 것은 어떠한 함수로 기술할 수 있는데 그 함수는 위치를 나타내는 좌표와 시간을 나타내는 변수로서 나타낼 수 있다는 게 가정 1번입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가정은 우리가 뭔가를 관측을 한다고 하면 그 관측에 해당하는 어떠한 그 수학적인 연산자가 존재한다. 그리고 그 연산자는 수학적으로 조건을 만족시키는데 선형 허미시안 연산자라고 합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연산자라는 것이 어떠한 작용자인데 그 작용자가 맨 처음 가설 1에서 얘기한 파동함수에 작용을 해서 그때 나오는 어떠한 값이 나오는데 그 값이 뭐냐면 우리가 관측하는 양을 양에 대응하는 그 고유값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고유값 방정식이 존재한다. 이게 세 번째 가정이에요. 네 번째 가정은 사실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파동함수를 정확히 아냐? 정확히 알 수가 없다는 데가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관측하는 값을 우리가 파동함수를 정확히 알면 관측 않고도 수학적으로 알 수 있지만 우리가 파동함수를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평균값 정리 또는 기대값 정리라고 해서 이러한 수학적인 처리 방법을 쓰는 게 가설 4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설 5번은 어저께 대구대 이 교수님이 발표하신 시간에 무관한 슈뢰딩거 파동방정식을 말씀하셨는데 가설 그 5가 상태함수 psi라는 좌표와 시간의 함수가 존재하면 그 파동함수를 알면 그 파동함수에 대해서 슈뢰딩거가 시간의존 파동함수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런 시간의존 파동함수를 시간이 정지되어 있다고 생각하고 했을 때 시간 무관한 파동함수로 해가지고 좌표와 시간이 분리되지 않지만 근사적으로 좌표와 시간을 분리해서 좌표만의 함수로 쓴 것이 어제 이 교수님이 얘기한 시간에 무관한 슈뢰딩거 파동방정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 다섯 가지를 가지고 이 다섯 가지가 양자역학의 가설이에요. 그리고 이걸 가지고 이제 우리가 만나는 원자 또는 광의 현상, 반도체, 초전도체, 화학 결합 이런 것들을 다 설명하는 거예요. 이 다섯 가지로만. 네, 다음에 그러면 반야심경은 뭐냐? 반야심경은 제가 참 여기 이제 제가 썼는데 저보다 더 잘 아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맨 끝에 줄만 읽겠습니다. 반야심경은 깊은 지혜를 완성하기 위해서 자신의 몸과 마음에서 일어나고 있는 오온 다섯 요소 현상을 관찰하여 그것들은 다 실체가 없는 것들임을 꿰뚫어 봐야 한다고 말해주는 경이다 하고 관정스님이 얘기했는데 그 표현이 좋더라고요. 다음. 그래서 이제 반야심경에 대해서 쭉 있는데 이 반야심경에 <clears throat> 관자재 보살 행심 반야바라밀다시 조견오온 개공 도일체고에. 그래서 여기에 어떤 스님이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관정 스님이 도일체 고해가고 사리자 색불이공 사이에 빠진 내용이 있다 그래요. 그래서 사리불이 부처님의 불가사의한 힘에 의해 합장 공경하고 관제제 보살에게 물었다. 만약 선남자가 깊은 지혜를 완성하려는 수행을 하려고 하면 어떤 방법으로 수행을 해야 합니까? 이렇게 묻자 관자재 보살께서 사리자 존자여, 만약 선남자가 깊은 지혜를 완성하려는 수행을 하려고 하면 존재의 다섯 요소를 관찰하여 그것들은 다 실체가 없는 것됨을 꿰뚫어 봐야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그래요. 이 줄이 이제 빠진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다음 슬라이드. 그래서 이제 관자재 그 반야심경의 맨 끝에 부분을 보면 고지 반야바라밀다 시대신주 시대명주 시무상주 시무등등주 능계일체고 진실불어 고설 반야바라밀다주 즉설주알. 그래서 이제 그 아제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이것이 그 신묘한 주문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가자가자 넘어가자 모두 다가자 보리 이루자, 조 교수님께서 이렇게 한 것 같고, 갓대 갓대 빠라갓대 빠라상갓대 보리스바하, 그래서 이게 그 신묘한 주문이라는데, 다음 슬라이드. 그래서 우리가 그 위덕대 이태승 그 불교문화학과 교수님께서 그 아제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에 대해서 이것은 일반적인 주문과는 성격이 다르고 산스크리트어 본문을 보면 가자가자 넘어가자 모두 넘어서 깨달음을 이루자 깨달음이여 영원하여라, 이런 것보다는 가신 분이여 가신 분이여 피안에 가신 분이여 피안에 온전히 가신 분이여 깨달음이여 행운이 있으라, 이렇게 번역해야 제대로 번역했다고 그래요. 다음.
근데 이제 그 두 가지의 차이점을 제 수준에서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몇 분 남았어요?
지금 27분까지 하시면 되기 때문에요. 지금 한 3분 정도 남으셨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양자역학 가설에 근거하면 관찰되는 양에 대한 고유값 혹은 평균값을 우리가 얻을 수 있는데, 마하반야바라밀을 깊이 깊이 수행해서 오온 모두 공함을 보고 모든 고통을 벗어나신 관세음보살님이 말씀하셨다. 여기를 보면 오온이 모두 공함을 보고, 이것이 바로 관찰되는 양을 파동함수에 적용해서 얻은 것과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 다음. 그러면 이제 양자가 역학의 고유값이 측정할 수 있는 양이 아주 다양하듯이, 그러면 반야심경의 공에 대해서 대응하는 여러 가지 그 변수가 뭐가 있을까 하면, 제가 이건 이제 그 조 교수님 거 보고 정리를 하면, 우리가 그 대상 있음 공함이 있고 공함 있음 대상이 있다. 그래서 대상이 느낌, 생각, 행동이 있고, 그 다음에 모든 것, 생겨남, 없어짐, 더러움, 깨끗함, 늘어남, 줄어듦, 어떤 대상, 어떤 느낌, 어떤 생각, 어떤 행동, 어떤 인식은 공하다. 어두움, 늙음, 고집멸도 어디에도 안 걸린다. 지혜 이름 안 걸리고 모든 망상 벗어난다. 이런 게 이제 잘 아시는 분들 많으시고, 다음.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양자역학의 내용을 이러한 그 반야심경하고 대비할 때 맨 처음에 제가 얘기했던 것을 다시 한번 얘기하기 위해서, 그 리차드 파인만이 양자역학을 안다는 사람은 양자역학을 모르는 사람이다. 단지 우리가 파인만이라고 굉장히 노벨 물리학상도 받고 굉장히 양자역학에 대해서 일가견 있는 그 금세계 최고의 그 이론 물리학자인데, 그런 얘기를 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작동하는가만을 양자역학으로 얘기할 뿐이지 양자역학 자체를 안다고 얘기하는 사람은 양자역학을 자기 생각에 모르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다음에.
그렇지만 양자역학이 굉장히 유용해요. 그래서 양자역학을 써가지고 원자폭탄도 제조하는데 응용했고 반도체에도 쓰고 이렇게 많은 데 영향을 줬어요. 그리고 인간의 인식 한계성도 인정하게 됐고요. 그래서 굉장히 유용해요. 마찬가지로 다음 반야심경도 오온개공 도일체 고액이 뭔가는 모르더라도 깊은 수행을 해서 아는 분도 있겠지만 뭔가를 몰라도 우리가 유용하게 쓰고 그것을 독송하면서 마음의 평화를 우리가 얻게 되죠. 다음. 그래서 제가 닮은 점은 양자역학은 5개의 가설에 근거하여 미시계의 현상을 진리를 알지 못하면서 역학을 알지 못하면서도 미시세계를 잘 설명하고, 반야심경이 공에 대한 뚜렷한 진실을 많은 사람들이 알지 못하면서도 색계와 무색계의 현상을 설명하는 면이 닮았다고 저는 생각해요. 모르면서도 써서 유용하게 활용하는 것이. 그 다른 점은 양자역학은 현상계의 측정이 가능한 관찰되는 시공간 개념의 색계만을 다루고, 반야심경은 의식 개념의 색계와 무색계를 다룬다는 점이라고 그렇게 생각됩니다. 다음 끝으로 제가 그 맨 위에 식이 고유값 방정식이라고 그래가지고 A라는 작용자가 파동함수에 작동을 하면 거기에서 소문자 A라는 그 측정값이 나오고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공의 함수로 주어져 있는 마음이 공의 함수로 주어졌을 때 여기에 오온이 작용자로서 작동됐을 때 그때 우리가 고유값과 대응되게 지혜가 나오는 것이 닮은 점이라고 생각돼서 여기까지 발표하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기학 교수님, 좋은 논문 이렇게 또 정확하게 시간을 지켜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날 보면 그 양자역학이 불교계 또 기독교에서 같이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연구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동기는 서로 다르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이게 양자역학에서는 미지세계를 보게 되면 사는 것과 죽은 것이 구분이 없고 또 있다가 또 생각하는 순간에 이게 나타나고 하기 때문에 불교 교리에는 정확하게 이렇게 맞는데 기독교의 그 비난하는 건 아니고요. 교리가 허구임이 이렇게 드러나기 때문에 그걸 커버하기 위해서 기독교 목사님도 오늘날 양자역학에 관해서 많이 연구를 하시고요. 또 불교 관련 이런 분들은 너무나 저거 하기 때문에 또 그러한 흥미로 또 이렇게 양자역학을 많이 공부하시는 것 같습니다. 좋은 이렇게 논문 감사하고요. 여러분 혹시 이제 시크릿이라는 그러한 영상을 보게 되면 물론 이제 그 책을 선전하기 위해서 만든 그런 영상이지만 아주 간략하고 쉽게 양자역학이 어떤 것인가를 잘 이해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혹시 이제 가셔가지고 인터넷 있는 데서 시크릿이라는 영상을 보시게 되면 양자역학에 대해서 아주 쉽게 잘 이해하시리라 생각하고요. 참고로 말씀을 드리고요. 이에 대해서 우리 동국대 김형상 교수님께서 이렇게 토론해 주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동국대학교 물리학 교수 물리학전공 김형상 교수입니다. 발표 잘 들었습니다. 저는 그 물질과학 하는 사람으로서 어떤 교육에 잘 모르는 상태에서 제가 양자 물리학 가지고 몇 가지 멘트를 드리자면은 그 가설과 postulate와 그 hypothesis, hypothesis를 구분할 때 전부 다 가설을 쓰는 게 붙였는데, 가설은 굉장히 postulate는 논리학에서 가정을 세운 다음에 가정을 결국에 해가지고 이제 나가는 개념인데, 여기서는 가설은 많지 않고 hypothesis라서 번역은 똑같이 가설만 썼는데, 이 hypothesis 같은 것은 거의 구조화되어 있는 거고, 약간 설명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1906년 초에 아인슈타인이 쌍가지고 절대 물리학을 발전시켰는데, 지금 물리학이 많이 다뤘죠. 그 다음부터 물질 구성론, 그 다음에 물질 광의 성질, 광의 성질에서 앞서서 얘기했던 그 광자론, 양자론, 그리고
마이크 좀 가까이 대주십시오.
양자론, 즉 에너지는 양자가 된다는 그 어떤 교수님 광적인 continuous state를 알렸는데, 지금 여기서 말씀하신 것이 잠깐 제가 그냥 말씀 1, 2, 3, 4, 5가지 말씀하셨는데, 이 가설이라는 것이 이게 그 properties에 해당되는데, 물리학하는 사람들은 거의 이것이 증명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모든 가설들은 누구 와서 꼭 가설을 세웁니다. 예를 들어서 상대성 이론도 1905년도에 아인슈타인이 상대성 이론을 봤을 때 두 가지 가설이 광속 이론하고 에너지 운동 법칙 이론이 설명되어 있는데, 그건 다 이론적으로 입증되기 전에 그 가설을 못 쓰고 그 가설을 세워서 정의한 그 상대성 이론의 결과로 전부 다 결정되는 거고, 그래서 이 가설이라는 말이 똑같이 번역인데 hypothesis, hypothesis하고 postulate하고는 약간 좀 개념이 틀립니다. 그래서 물리학에서는. 그래서 가설이란 말은 좀 예를 들어서 힘 갖다 붙여서 힘도 그렇고, 그래서 그래서 1900년대 초에 그 막스 플랑크라는 철학자의 철학 선정을 해가지고 양자론을 시작해가지고 빛의 본성에서 시작했는데 빛의 본성은 무엇일까라고 하는 질문을 가져가지고 양자론을 했고, 양자론에서 파동성 중성이 나와가지고 결론은 dualism 이중성을 가진다는 얘기를 했고, 또한 아까 그 파인만이 말한 그 내용은 제가 이해하기로는 이 양자역학 세계도 선형의 세계입니다. 사실 그 초기 조건만 주어지면 결정주의처럼 결과는 나와 있습니다. 이것이 경로에 관계없다고 얘기하는 결정주의자들 쪽인데, 예를 들면은 그 초기 조건이 전부 다 비선형의 선형의 세계라서 초기 조건만 주어지면 뉴턴 역학도 그렇고 양자역학도 그렇고 초기 조건만 주어지면 나중에 결론은 다 나와 있습니다. 그것이 경우에 관계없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실제 자연은 비선형 세계인데 물리학의 그 사실 그 실에 대한 어떤 자연의 법칙에 대한 존재이기 때문에 가설을 안 하면 존재할 수가 없기 때문에 시작을 그렇게 했는데, 어쨌든 처음에 가설을 주면은 처음에 그 초기 조건만 주면 나중에 결론은 항상 도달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경로에 관계없이 그래서 말하는 결정주의적 혹은 비선형의 미분 방정식 homogeneous equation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어쨌든 불교에게 좀 잘 적용했고, 양자역학에서 같은 경우는 어쨌든 간에 플랑크가 시작했고, 그 다음에 그 양자역학 해가지고 갤릴레이라는 책이 저기 뭐냐 하이젠베르크를 취하고, 그 다음에 얘기할 때는 여기서 약간 아쉬운 점은 내가 아쉬운 점은 그 불확실성 원리라든가 양자역학과 뉴턴 역학의 물질로 하면은 대응 원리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하나의 큰 이슈고요.
Corresponding
예, 그것도 하나 있고, 또 불확실성 내역등의 원리, 하이젠베르크 불확실성 원리 있지 않습니까? 두 양의 물리학을 동시에 두 번 하거나, 예를 들어 위치를 추적하면 한쪽은 커지고 운동이 커지고, 시간을 추적하면 에너지가 커지고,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인간의 한계죠. 아까 부처님의 세계라든가 한계가 돼서 그 내용은 아마 불교에서 많이 얘기하지 않았을까 생각되는데, 어쨌든 제가 봤을 때는 어쨌든 훌륭한 논문이고, 제가 보기에는 제가 물리학, 대체과학의 물리학 하는 사람으로서 말씀하신 네 가지, 다섯 가지 properties에 대해서 약간 말씀하신 것 같고, 이것이 또 이걸 갖다가 약간 추측하시기에는 약간 fuzzy, 뭐 연산적 보세요. 보이지도 않고 그런 적은 문제니까 불교에 계시면 좋겠어. 여기까지 머리 아플 저 어쨌든 머리 아픈 자연과학, 그다음에 물리학이나 화학이나 다시 일이 다 선생입니다. 어쨌든 예, 놓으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지금 그 마이크가 잘 안 들릴 수도 있어가지고 지금 여기서 가설이라고 한 거에 대해서 이건 가설이 아니고 이론이다. 그걸 했는데 여기서 얘기하는 postulate에서 가설이란 것은 우리가 일상으로 쓰는 가정하고는 다른 거예요. 그 이론이라고는 하는데 이론의 완벽한 조건을 맞추지 못해서 이론은 이론인데 이것을 postulate라고 하는. 그러니까 이건 assumption이나 이런 게 아니고요.
그 말씀을 지금. 네.
네, 발표해 주신 이기학 교수님과 김형상 교수님 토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